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부찬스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가지 요리인 또땅딸롱을 만들어 봤습니다. 가지를 직접 불에서 구워서 계란을 입혀 기름에 구워내는 조리법인데요. 필리핀 말로는 가지 오믈렛이라고도 한대요. 가지전 같기도 하고 만들기는 간단한데 맛은 가지 풍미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음식이었답니다. 재료는 가지 두 개, 계란 두 개 필요하고요. 냉장고 속 짜투리 야채 준비를 해줍니다. 계란 두 개를 깨서 그릇에 넣어줍니다. 오늘 야채는 모두 작게 다지듯이 썰어줄 건데요. 먼저 대파를 송송 썰어줍니다. 그리고 계란을 깨놓은 그릇에 넣어주세요. 양파도 잘게 다져준 다음에 계란 그릇에 넣어줍니다. 당근도 마찬가지로 아주 잘게 다져줍니다. 그리고 나서 계란 그릇에 당근도 넣어주세요. 고추도 반을 가른 다음에 씨까지 같이 다져줍니다. 그리고 고추도 넣어주면 야채 준비는 다 끝난 겁니다. 여기에 저는 간을 멸치액젓 반 큰술을 넣어줬고요. 후추도 좀 뿌려줬답니다. 이제 모든 재료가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지금부터는 가지를 구워줄 겁니다. 가스불에 직화로 구워줄 거라 가지 끝에 젓가락을 꽂아주세요. 그런 다음 가스불을 켜고 가지를 직접 불 위에다 올려줍니다. 뒤집어 가면서 충분히 속까지 익혀주세요. 가지가 익으면서 김이 피어나고 가지 안에 있는 수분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구석구석 충분히 익혀줍니다. 가지의 껍질을 이제 모두 벗겨줍니다. 손이 너무 뜨거우니까 가지를 좀 식혀서 벗겨주세요. 껍질을 다 벗긴 가지는 적당한 도구를 이용해서 넓적하게 펼쳐줍니다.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골고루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 팬 바닥에 펼쳐놓은 가지 크기만큼 계란물을 넣어주세요. 그 위에 가지를 다시 올리고요. 다시 가지 위에 계란물을 덮어서 올려줍니다. 가지를 계란물에 담궈서 팬에 붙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가지가 뚝뚝 떨어져 나가서 모양 잡기가 더 어려워서 저도 이 방법으로 만들었답니다. 이제 중약불에서 모양을 잡아가면서 익혀줍니다. 뒷면이 타지 않을 정도로 익었으면 뒤집어 줄 건데요. 모양이 망가지기 쉬우니까 조심조심해서 뒤집어 주세요.
이대로 뒤집은 면도 중약불에서 익혀주면 다 된 겁니다. 이번 요리는 가지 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담백한 맛이었고요. 케첩을 곁들여 먹으면 잘 어울렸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